부산 남항시장. 지금은 활기찬 일상뿐이지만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여긴 매일이 전쟁터였습니다. 제 이름은 박철우. 이곳에서 십오 년째 수산물을 파는 상인입니다. 그리고 오늘 이야기할 사람은 제 옆 가게 은희네 활어회의 주인 정은희 사장님입니다. 처음엔 몰랐습니다. 말수 적고 매일 칼만 가는 무뚝뚝한 아주머니. 하지만 지금 생각하면 그 손놀림 예사롭지 않았어요. 지난 여름 시장에 이상한 놈들이 들어왔습니다. 검은 셔츠에 선글라스를 낀 청년들. 스스로 청년보안단이라 부르며 시장을 돌며 말했죠.
시장 보호비 월 칠십만 원입니다.
대부분 상인들은 겁에 질려 조용히 돈을 건넸습니다. 경찰도 소용없었고 씨씨티비도 하나같이 꺼져 있었죠. 저도 결국 돈을 냈습니다. 하지만 정은희 사장님은 끝까지 고개를 숙이지 않았습니다.
사장님, 이래도 괜찮겠어요?
제가 물었더니 조용히 생선을 손질하던 그분이 한마디 하셨어요.
이 칼은 원래 그런 애들한텐 안 써.
며칠 후 결국 그놈들이 은희 사장님의 가게로 갔습니다. 제가 몰래 지켜봤죠.
장사하려면 허락받아야지요.
사장님은 말없이 광어만 손질했어요. 그러자 놈들 중 하나가 회를 집으려 했고 그 순간 사장님은 칼을 내려놓고 앞치마를 벗었습니다. 거칠게 갈린 손, 칼자국, 그리고 해동칼.
여기선 내 규칙이 안 통해.
그녀가 칼을 테이블에 툭 치자 젓가락이 그대로 두 동강이 났습니다. 바로 그때 검은 점퍼 차림의 중년 남자들이 가게에 들어섰죠. 한 남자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야, 너희 은희 누님한테 보호비 얘기했냐?
그제야 알았습니다. 정은희 사장님은 예전 동해파 칼잡이였던 전설의 인물이었습니다. 깡패들은 무릎 꿇고 사과했습니다.
몰랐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그 장면은 스마트폰 영상으로 퍼졌고 에스엔에스엔 칼잡이 은희 전설이란 제목이 떠올랐죠. 그 후로 시장은 다시 평화를 되찾았습니다. 은희 사장님은 지금도 말없고 조용하지만 그 손에 쥔 칼은 그 누구보다 강하게 시장을 지키고 있습니다.